쏜다 현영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먹는 게 아니고요. 정말 식객남녀 최초로 걸그룹을 제가 초대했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 일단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걸그룹 아는 동생에서 보컬과 댄스를 맡고 있는 여울입니다.
아, 여울이요.
안녕하세요.
예뻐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는동생 래퍼 중국인 멤버 리디아입니다.
你好. 你好, 你好吗. 사실 제가 자선바자회를 많이 열고 있어요. 공연도 해주고 봉사도 해주는 정말 고마운 동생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좋은 거 먹여야 되겠다 생각이 돼서 오늘 초대했습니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이쪽, 이쪽. 엄마. 어우, 큰일 날 뻔했네요. 이 비싼 카메라 다 망가뜨릴 뻔했네. 안녕하세요. 여기 좋네. 여기 앉아요.
네.
세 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메뉴판이 따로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습니다.
좋네. 봐봐요. 쪽, 앞쪽, 뒤쪽. 앞다리가 비싸네. 이유가 있습니다.
왜죠?
앞다리가 돼지가 뛸 때 앞다리를 먼저 쓰고 뒷다리 따라오잖아요. 운동을 뒷다리보다 훨씬 많이 해서 콜라겐 함량이나 이렇게 조직 자체가 조금 더 육질도 씹을 때 좋고, 우리 그럼 오늘 앞다리 쪽으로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
감사합니다.
중국에는 족발이 없나? 중국에 있지 않아?
있어요.
응.
고급하고 그다음에 뭐 소스 다 들어가고 그렇게 나와요.
아, 예. 되는 게 아니라.
네, 맞아요.
어머, 우리 건가? 좋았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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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맛있겠다.
윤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다른 곳에 비해 더 반짝반짝한.
다른 집 족발은 퍼석퍼석해 보이는 게 많은데 윤기가 잘 잘 흐르네.
원래 야식의 족발이 장난 아니잖아요.
아, 진짜 야식으로 시키는 건 살이 몇 점 안 와서 너무 섭섭했었는데 여기 푸짐하네.
진짜 맞아요. 우와.
옳지.
와. 짜잔! 여울이표 족발. 히히.
오, 나왔다.
다른 족발에 비해 진짜 쫄깃해요. 맞아요. 하루를 보상받는 느낌이에요. 너무 맛있어. 딱 여자들이 좋아하는 맛. 배추의 아삭함과 족발의 쫄깃함이 정말 잘 어울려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무말랭이의 식감도 빼놓을 수가 없어서 제가 먹어본 족발 중에 단연 최고입니다.
就是煮的很烂，所以特别特别好吃。
사랑합니다.
젤리 먹은 것처럼 느낌?
네네네네. 몇 번 안 씹어도 쏙 넘어가는. 와. 와. 족발 좀 드셔보셨어, 선배님이.
콜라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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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겐.
<laughs>
마사지 100번 하는 것보다 족발 하나 잘 먹는 게 낫다.
아유, 잘 뜯네.
오돌뼈가 씹는 맛이 아주 좋아요. 나 마사지 받은 것처럼 콜라겐 덩어리를 먹어서 어때? 점점 올라오고 있지 않니?
네, 광이 나시는 것 같아요, 선배님.
고마워. 그래? 쪽쪽. 근데 족발에 남아있는 잔향이 정말 최고예요. 정말 고급스러운 커피를 마신 것처럼 스모크스러운 그런 약간 구워진 그런 맛에 계피향이 좀 존재감이 강한 것 같아요.
한약재는 한 8가지 정도 들어가고 야채 한 5가지 넣고 그래가지고, 보시다시피 약재 같은 것들이 한약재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불 조절이나 시간, 그것들이 다 저희 집만의 맛을 내기 위한 어떤 저희만의 노하우가 되는 거죠. 제 목표는 하루에 한 개 남는 거거든요. 그래 이제 오시는 손님들이 못 드시거나 저녁에 이제 늦은 시간에 또 포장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 이제 못 해주면 사실은 남는 것보다 이제 더 가슴은 아프죠.
좀 하지 않니? 그래도 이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 배추전 나오긴 했지. 쟁반도 하나 할까?
쟁반 있습니까?
네.
막국수 제대로 한 번도 맛이 안 먹어봤어요.
못 먹어봤어요. 그럼 이거 딱 맛만 보게 소자 시키자.
네, 좋아요.
저희 쟁반국수도 소자 하나만 주세요.
역시.
나왔다 진짜.
우와!
채소를 정말 아낌없이 넣어주신다.
아, 여러분 비주얼 보세요. 진짜 예쁘다.
엄마의 마음으로 비벼주세요.
이거 젓가락.
한국어 공부 어떻게 됐어요?
숟가락 들려주면서 젓가락이라고.
이거 젓가락이죠? 이거 젓가락이에요. 아, 야, 너무 맛있겠다.
와, 야채 너무
면 좀 봐.
윤기 봐요.
Oh my God. Wow.
딱 여성분들이 좋아할 새콤달콤함이 있어요.
냉면 비빔냉면 같아요.
비빔냉면.
비빔냉면.
그 비빔냉면 맛 그 양념에다가 깻잎이 들어가서 이 깻잎 향이 싹 입혀지면서 물에나 회덮밥도 양념 맛이 싹
와,
예쁘다.
비주얼이 비주얼 장난 아니죠?
너무 맛있게 만든다. 드셔봐. 어때?
바삭바삭하죠?
너무 바삭해.
이런 배추전 처음 먹어봤어요.
배추가 아삭아삭하네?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이게 약간 쫀득쫀득한 게 감자전에 호박전보다는 씹히는 맛이 더 아삭아삭하면서 배추의 단맛이 느껴져요. 오빠 어디야 지금 한번 들려줘. 오빠 어디야?
오빠 어디야? 지금 어디야?
오늘 이 족발집 어땠나요?
오늘 이 족발집은 신의 한 수였다. 야식뿐만 아니라 그냥 족발이 생각나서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맛있게 먹고 가실 것 같아요.
행복이었어요.
행복, 배치, 신의 한 수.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